Another dogged contender. Welcome, unkindled one, purloiner of cinders. Mind you, the mantle of Lord interests me none. The fire-linking curse, the legacy of lords, let it all fade into nothing. You've done quite enough. Now have your rest. This spot marks our grave, but you may rest here too, if you like.
자, 여러분, 키작보이입니다. 어제 무명왕에 이어서 계속 잡고 있는데요. <laughs> 길 찾다가 보스를 만났네요. 로스릭 왕. <laughs> 잡아야겠죠? 일단 이렇게 제가 지름길을 만들어둔 곳으로 갑니다. 아이고, 때리지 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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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라. 뭐지? 잠깐만요. 이거 뭐지? 오케이. 오케이.
보스가 나왔네? <laughs> 그러다가 갑자기 녹음을 안 하다가 <laughs> 녹음을 하고 있어요. 난감. 엄청 난감. 오늘 비도 와서, 비도 오니까 되게 찝찝하다. 습도가 장난 아니야. <laughs> 어휴, 더워. 네. Oh my god. Oh my god. God. 아무래도 핫도그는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지름길이 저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일단 하나 먹어주고, 어이구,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패턴은 아직 모르겠어요. 패턴은 모르겠는데 뭔가 어렵진 않은데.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피하고, 어디야? 굴러줍니다. 굴러주고, 툭, 한 대. 뒤로. 아이고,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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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흐르고, 아이고, 아이고, 피하고, 아, 포션 먹어야 되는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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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어제 무명왕을 해서 그런지 <laughs> 쉬운데, 오, 일어났어. 오, 깜짝아. 오, 포션 먹어주고요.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유, 패턴이 나 생소하네. 잡았다. 또 있나? 너무 쉬운데? 첫 번째 왕, 첫 번째 로스릭 왕. 그렇다는 건 두 번째도 있다는 거겠지?
Oh, dear brother, I'm on my way.
여자네?
My brother,
아, 남잔가?
wielding the sword of Lothric's prince, rise if you would, for that is our curse.
형님이라는 거 보니까 남자구나. 뭐지? 등에 업혔어. 어휴, 와우, 이 페이지네요. 먹고, 어이구. 어이구. 데미지가 두 개 같이 들어가네. 어이구, 피하고. 하나 먹고. 아이고, 맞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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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았어. Nice, very good. <laughs> 어우, no no. 야, 피하고.
Oh, dear brother,
어우, 뭐야. 뭐야, 살리네? 아이고. 둘째 먼저 죽여야 되나 본데. 어이구.
mark my words, Ashen One.
죽였다. 끝인가, 이게?
You remain among the accursed.
뭐야, 이게 끝이야? 완전 허무한데? 길도 허무하게 잡고, 보스도 허무하게 잡았네요. <laughs> 너무 허무하다. 이틀 만에 잡은 게 오랜만인데. 와우. 어쨌든 기분 좋은데요? 두 번 만에 잡아서. <laughs> 나이스. 좋다. 그러면 이제 태양이 뭐 하나 남았는데 마지막 태초에 뭐 어쩌고하는 거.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바이바이.